하다가 애들 비, 나와서 비켜줬던 것 마냥.
늦은 팔월의 어느 날 박형준을 만났다.
아, 이게 약간
지난 영상 이후로 시간이 꽤나 흘렀다. 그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요새 또 화가 많아지셨다는데.
화요?
<laughs>
화 없어요. 화 없어, 화 없어.
이 년이란 시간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형준 씨는 밝고 씩씩,
아, 저희 어떡하죠 이제? 저희 어디 가요?
기다려.
밝고 씩씩했다.
어휴, 오랜만이에요 형준 씨.
당황스러워. 전역을 하고
어, 뭐야? 뭐야?
이런 세계, 요즘 이런 세계입니다.
신용카드로도 돼? 아니, 사회에 적응을 많이 하셨나 보네요.
그냥 사회인 다 됐죠.
와.
형준 씨는 그새 사회에 적응한 듯하다.
형준 씨 근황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어, 먼저 최근에는 일단 뭐 최근에 알바하면서 그냥 지냈고요. 알바하다가 이제 미래를 또 생각해야 되다 보니 어, 그냥 단지 알바만 좋습니다.
어, 일단 노래 한 곡 부르면서 시작할까요?
빗방울이 하나 둘씩 떨어지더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뭐?
짜파게티 반반 먹을래?
배가 고파 식당에 들어온 형준씨.
짜파게티 반반 어떻게 먹어?
반, 반씩 먹으면 되지. 야, 웰치스도 제로. 조금 손가락 풀기 위해서 피파하기 피파하기 전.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언제 켰어 이거? 너 이거 언제 켰어? 우리 피파 하러 온 거 아니었어?
그냥 피파 전.
아, 아, 그러니까 틀고 있을 때까지 손풀기 하려고.
카트라이더를 즐기는 형준씨. 그는 스물두 살이다.
네. 아이 또, 아, 제가 캠 키운 좀 못하거든.
아, 그래요? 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굉장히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굉장히 좋지 못한 환경이었지만 옥동자 씨와 함께 약 일 년 만에 만났기 때문에 굉장히 알찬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먼저 저는 어, 일단 큰 틀은
군 복무 중인 김동현 씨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군 복무 중인 김동현 씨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 군 복무가 짧지만 굉장히 길어요.
이제 백육십 며칠 남았습니다.
조금 많이 힘, 네.
갑자기 동네 주민분들과 인사를 하는 형준씨. 놀랍게도 그는 이 동네에 살지 않는다.
오늘도 네, 동네 주민분들 이렇게 인사 주고받으니 기분이 좋아요. 이게
네, 오늘 촬영에 협조해주신 박형준 씨 감사드리고요. 어, 몇 분 분량이 뽑힐지 모르겠지만 <laughs>
얼마 안 나올 것 같아요.
일 년 육 개월의 군복무를 마치고 현재 자신의 미래를 위해 힘쓰고 있다는 형준씨.
그만 그만. 어디까지 가?
앞으로 그가 보여줄 그의 미래가 기대가 기대 아이씨.
고생하셨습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가세요. 네.